시민의 힘으로 군사 독재 정권을 끌어내린 6월 항쟁이 올해로 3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87년판 촛불혁명인 6월 항쟁은 사실 5월에 광주에서 출발했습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시위대에 대한 군 진압명령이 담긴 6월 항쟁 당시 2급 군사기밀문서. 30년 만에야 나온 이 문서에는 5월 광주에서 잔혹한 진압을 맡았던 7공수부대와 11공수부대를 광주에 다시 투입하는 등 전국에 특수부대를 보내는 전두환 정부의 명령이 생생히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5월과 달리 전국적으로 번진 시민들의 뜨거운 함성은 떨어진 진압명령마저 물리쳤습니다.
첫째는 5.18의 경험이 크죠. 그 당시에 군대를 투입을 했고, 그리고 전두환 정권이 계속해서 국민을 학살한 정권이다라는 비판 때문에 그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었던 게 가장 컸고.
80년 당시 철저히 고립된 채 피바다로 변했던 광주에 대한 부채의식이 6월을 5월과는 다른 모습으로 만든 겁니다.
다른 지역이 다 들고 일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혼자서만 싸우다가 고립당해서 굉장히 큰 피해와 아픔과 고통을 겪었던 사건이거든요. 이제 그게 7년 후에 6월 민주항쟁으로 이렇게 확대되죠.
5월의 광주를 마음에 품어온 광주 시민들은 7년 만에 찾아온 6월 민주항쟁에서 역시 국민운동본부를 처음으로 꾸리고 앞장섰습니다.
그때는 광주 시민들이 워낙 협조적이니까 어떤 가게로 들어가도 다 숨겨주고 학생들이나 시위대가 들어가면 샷다 다 내려봅니다. 상인들이.
결실은 6월에 거두게 됐지만 민주화에 대한 씨앗은 5월 광주에서 뿌려졌던 겁니다.
5월이 어떤 그런 국가폭력 혹은 또 권위주의 체제, 한국적인 권위주의 체제에 대한 저항의 출발이었다면 그게 이제 어느 권위주의 체제가 물러나고 형식적인 수준에서 민주정부가 들어선 것은 6월 항쟁이었고.
87년 6월과 최근에 촛불을 잉태한 5월 광주 민중항쟁은 민주주의에 대한 시민들의 요구, 그리고 빛나는 쟁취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